뒷목 종아리 손안 닿는 곳 등까지 구석구석 쫙쫙 벗겨냅니다 자동에 우선에 방수라 떼밀기가 참 쉽죠 빙글빙글 신나게 돌려라 떼란 테는다 잡아 오션 자동 떼밀이 떼잡아 이야 심장들 때가 진짜 잘 걷게 된다 야 신기하다 신기해 1 6 5 0 0 r p 강력한 회전녀 물 회오리 회전 방시 방수라 물에 풍덩 넣어도 싱싱 잘 돌아갑니다 i p 스6 등급 방수 테스트 완료 당장 시작하십시오 떼야 더 넣어라 자동으로 밀어 주니까 힘들이지 않고 순식간에 떼가 줄줄 줄 떼란 때는더잡아라 오션 자동 떼미리 떼잡아 본체 떼미래드 두개 거품 매드 보공에도 한 개, 각질에도 한 개까지 더. 잠깐, 타양도그두 개를 더. 도 없이, 드릴 없이 고치기만 하면 끝. 떼 잡아도 걸고, 욕실 용품도 걸고 편리하게 또 있습니다. 때가 슬슬슬 다 벗겨지는 한방 대비로 이 종을 더. 총식종 모두 다 알찬 구성. 기적특가 39,800원에 100% 국내산 메이드 인 코리아 내타월의 명가 오션에서 책임 생산 사용해보시고 불만족시 100% 반품 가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아, 여름니까 개운합니다 여름잘 찾아왔습니다